카이 프로토콜 상승세 굉장히 강하네요. 지금 예치 자산은 오천만 달러 이상 유지되고 있고, 제가 한참 줄어들었을 때 이천만 달러대까지 줄어든 거 확인했었는데 지금은 오천팔백만 달러까지 유지하고 있고, 카이 가격은 예전에 십 달러, 뭐 이십 달러, 뭐 백십 달러까지 유지됐었는데 지금 일 점 이구 달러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지금 일주일째 일 점 이구 달러에서 일 점 삼 달러 유지되고 있고, 지금 총 그 카이가 지금 칠백만 개 정도 유통되고 있는데 시가총액은 구백만 달러, 곧 백십억, 백이십억 정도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혀-, 요즘 돌아가는 분위기로 봐서는 카이 프로토콜 가격이 더 쉽게 떨어질 것 같지 않고, 이대로 가면 한 아, 이삼백억대뿐만 아니라 천억대까지도, 그러니까 약 지금보다 열 배 정도의 통화량이 늘어난다 하더라도 카이 가격이 잘 유지될 것 같습니다. 특히 무서운 건 buyback 펀드 자산이 팔백만 달러 가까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어, 지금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. 카이 쉐어 토큰 가격도 이백오십구 달러로 제가 백삼십 달러까지 내려간 거 일주일 전에 확인했는데 벌써 일주일 사이에 백 퍼센트 가까이 회복되는 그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카이 프로토콜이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선동할 것 같고, 클레이튼을 기반의 그 스테이블 코인이긴 하지만은 오히려 그 클레이보다도 더 안정적으로 공급량도 유지되고, 그 클레이튼은 지금 굉장히 총 백억 개 앞으로 유통 물량이 예정되어 있다 그러는데 그것보다도 오히려 이거가 카이 프로토콜 훨씬 더 안정적으로 공급이 될 것 같고, 스테이블 코인으로 유지가 잘 된다 그러면 가치가 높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앞으로 월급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에스카이를 좀 더 사서 모을 예정입니다. 제가 케이에스피를 지금 한 구십오 개 가지고 있는데 에스카이는 뭐 제가 돈이 많이 없는 사람이라 그렇게까지 가지는 못하겠지만은 열 개 이상은 확보해서 한번 다달이 하루에, 어, 삼만 원씩 한번 돈을 벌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한번 잘 지켜봅시다. 카이 프로토콜 전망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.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. 같이 들어가십시다. 성공 투자하세요.